건강하게 나이 드는 법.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신체 기능이 저하되지만 누구나 건강하고 활기차게 나이를 먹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중요한 개념이 바로 저속노화입니다. 저속노화란 노화의 속도를 늦추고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은 저속노화를 위한 핵심 전략을 소개하겠습니다. 1. 균형 잡힌 영양 섭취. 우리 몸은 섭취하는 음식에 의해 직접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건강한 노화를 위해 다음과 같은 식습관을 유지해야 합니다. 항산화 식품 섭취, 비타민C, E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충분히 먹으면 세포 손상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단백질 보충, 근육 손실을 막기 위해 생선, 닭가슴살, 콩류 등의 단백질을 섭취하세요. 건강한 지방 섭취, 올리브 오일, 견과류, 아보카도 같은 불포화 지방은 혈관 건강을 돕습니다. 당과 가공식품 줄이기, 당분과 가공식품은 염증을 유발하고 노화를 촉진하므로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2. 규칙적인 운동. 운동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노화를 늦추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근력 운동, 근육량을 유지하고 뼈 건강을 위해 주 2에서 3회 근력 운동을 해주세요. 유산소 운동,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과 같은 운동은 심폐 건강을 돕고 활력을 증가시킵니다. 유연성 및 균형 운동, 요가, 스트레칭을 통해 유연성과 균형을 유지하면 낙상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3. 충분한 수면. 잠을 잘 자는 것은 노화를 늦추는 데 필수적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기 일정한 수면 패턴을 유지하세요. 전자기기 사용 줄이기, 잠들기 1시간 전에는 스마트폰, TV 사용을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숙면을 위한 환경 조성, 어둡고 조용한 방에서 자는 것이 좋습니다. 4. 스트레스 관리. 만성 스트레스는 노화를 촉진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명상 및 호흡법 활용, 하루 10분 정도 깊은 호흡과 명상을 하면 심신의 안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취미 생활 즐기기, 책 읽기, 음악 감상, 정원 가꾸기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활동을 찾으세요. 사회적 관계 유지. 가족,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정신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5. 건강한 생활 습관. 작은 습관이 노화 속도를 결정짓습니다. 금연 및 절주, 담배와 과도한 음주는 세포 노화를 가속화합니다. 햇볕 적절히 쬐기, 비타민 D 합성을 위해 하루 10에서 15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고 예방할 수 있도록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결론. 저속 노화를 위해서는 특별한 방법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올바른 식습관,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하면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하루 30분 걷기. 걷기는 가장 쉬우면서도 효과적인 저속노화 방법입니다. 물 8잔 마시기. 수분 섭취는 피부와 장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5분 깊은 호흡하기. 스트레스 완화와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당신의 건강한 미래를 위해 지금 바로 실천해보세요.